네, 개혁신당 부대변인 이재랑이라고 합니다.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1일 1예찬 한 입으로 두 말 하는 사람 입 찢고 싶다던 장예찬, 본인 얘기인가? 장예찬 후보를 파면 팔수록 망언들이 화수분처럼 튀어나오고 있습니다. 동물병원에 불 지르고 싶다. 난교예찬, 부산 주민 비하 등 망언거리가 한둘이 아닙니다. 그러나 장예찬 후보는 SNS에 사과문 하나로 그 모든 망언들을 뭉치려 하고 있습니다. 과거 한 입으로 두 말 하는 사람들 입을 찢어버리고 싶다고 했었던 장예찬은 다른 장예찬입니까? 가히 조적조에 이은 장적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장예찬 후보에게 필요한 것은 과거에 자신이 했던 망언에 책임을 지고 후보직에서 사퇴하는 것입니다. 그것이 과거 장예찬에게 현재 장예찬의 입이 찢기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일 것입니다. 용서가 우리 사회를 망쳤다던 과거 장예찬 후보의 발언처럼 망언을 남발하며 그에 대해 최소한의 반성도 없는 후보에 대한 너무나 쉬운 용서가 허락되어서는 안 됩니다. 과거가 어떻든 그에 책임지지도 않고 그저 권력에 줄서기만 하면 배지 달 수 있다는 교훈이 우리 사회에 전파되어서는 안 됩니다. 망언 화수분 장예찬 후보는 응분의 책임을 지고 사퇴해야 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